안녕하십니까. 서김해에 있는 진주공인중개사 홍보영상 어, 팀입니다. 예, 오늘은 경남 김해시 화목동 화목평야, 일명 어, 김해평야라죠. 화목동에 있는 농지 천이백십사 평입니다. 천이백십사 평 한 구역, 보통 한 구역이라 하죠. 한 구역 된 거를 한 구역이라 합니다. 어, 지금은 나락농사, 벼, 어, 벼농사를 짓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어, 뭐 농사, 어, 농번기는 떠나, 어, 지났고 지금 농사질 준비를 하고 아니습니까? 어, 도로는, 어, 사 미터 도로입니다. 사 미터 도로니까 덤프 트럭이 들어갈 수 있는 도로. 어, 덤프 트럭이 들어가면은 한 대가 들어가면 한 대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도로상. 아, 근데 덤프 트럭이 뭐 농산물 싣고 다 진입하고 들어가고 나오고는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할 수가 있는데 보통 현장에 가보면 논이 이제 좀 푹, 어, 끄지가 있다. 경상도 말로 끄지가 있다. 또 높다는데 이거는 그 평준화입니다. 거의 옆에 논하고 막 거의 같습니다. 옆에, 어, 복토를 해가지고 가수이라든지 축사라든지 없습니다. 전형적인 나락농사, 어, 벼농사를 지금, 어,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 위치는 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어, 십사 호 국도, 어, 십사 호 국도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진영, 어, 진리에서 내려오다 보면 구포 방향을 가는데 김해시청 앞으로, 어, 내려가는 도로, 어, 좌측 우측, 자, 좌측은 흥동 쪽이고 김해시청 방향이고 좌 우측, 어, 장유 롯데 아울렛 방향인데 그 워낙, 어, 광범위하게 넓으니까, 어, 이 현장 위, 위성 사진 가지고는 현장을 못 찾습니다. 아, 찾기야 찾는데 그래도 이제 현장을 가봐야 됩니다. 위성 사진 보면은 모든, 어, 물체가 좋아 보입니다. 요즘 영상 카메라가 워낙 발달되고 좋다 보니까 영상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근데 뭐 농지는 뭐 좋아 보이고 안 좋아 보이고 할 게 없습니다. 현장을 보셔야 됩니다. 현장을 보면은, 음, 옛날, 어, 칠산삼거리, 아, 지금 칠산삼거리죠. 칠산삼거리에서 한 사 분 정도, 어, 떨어지가 있습니다. 이제 위치는 뭐 농사 짓기도 그렇고 앞으로 뭐 개발 호재가 있을런지 모르지만은, 어, 상당히 위치적으로는, 어, 그 좋습니다. 김해시청에서 올라오면은 한 칠 분, 칠 분 걸리고 서김 아이씨에서는, 어, 현장까지, 어, 예를 들어서 주말 농장을 한다든지 비닐하우스를 한다든지, 어, 농작물 뭐 재배를 하면은 교통편이 서, 서김 아이씨에서는 한 사 분 정도, 사, 오 분 정도, 어, 위치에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오시면은, 어, 농지, 어, 비닐하우스를 하겠다든지 뭐 약초 재배를 하겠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구입하실 의향이 있으시면은 현장에 한번 보십시오. 현장을 보시면은 뭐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평당 금액은 그 지금 자막을 안 나옵니까? 그 작년, 재작년에 호가가 팔십오만 원까지 호가했습니다. 호가인데 지금은 조금 경기 자체가 좀 그래가지고 지금 육십오만 원까지 어, 매매를 하려 합니다. 땅 주인이. 그리고 거기서 조금 뭐, 어, 저 부산 강서 죽동 가락 쪽으로 내려가면 뭐 조금, 조금 더 금액이 내려가는 것도 있습니다. 어, 다른 부동산에 보니까. 근데 위치는 다 약간 약간 다릅니다. 왜냐하면 이게, 어, 옛날 말하면은 뭐 지금도 이야기하죠. 김해 평야. 김해 평야니까 위치마다 금액이 조금 다릅니다. 다른데 이제 구입하실 때 비닐하우스도 하고 다른, 어, 고등채소도 할 수 있는 이런 위치입니다. 위치 자체가. 예, 언제든지 한번 오시면은 현장 도면 가지고 친절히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